청소년의 성을 보호하고자 아청법을 만들었고 거액의 배상금 및 합의금을 주고 선처를 받았는데 피해 청소년에게 과연 이게 교육적으로 긍정적인 작용을 하였느냐? 결과적으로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당신 근처의 변호사 법무법인 명재 이재희입니다. 오늘 사례는 제가 변호사 생활하면서 아, 이 부분은 정말 법원의 태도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좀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사건 유형에 대한 내용인데요. 바로 아청 성매수죄에 대한 법원의 태도입니다. 제가 아청 피해자 국선 활동은 안 하고 있다 보니까 피해 청소년 쪽 대리를 하게 되는 일은 없어요. 아청 성매수죄를 저지른 가해자 변호를 주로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저도 이제 딸을 키우는 아빠고 제가 이제 양심이 있다 보니까 진짜 억울하다라고 주장하는 의뢰인이라고 하더라도 무죄를 주장하는 사건은 아청 성매수 유형에서는 쉽게 수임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진짜 억울한 경우일 수도 있겠지만 좀 뻔뻔하잖아요. 상대방이 미성년자인지를 몰랐습니다 라는 이런 뻔한 주장, 아무리 성숙해 보인다고 한들 솔직히 티가 나게 되어 있고, 어쨌든 성매매를 한 것 자체가 잘못인 거고 성인이 조건 만남 하는 경우가 뭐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그런 사건은 제가 억만금을 줘도 솔직히 수임하고 싶지 않습니다. 물론 약간 모순된 측면은 있어요. 법 자체에서. 이 피해 청소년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온라인상에서 대부분 먼저 광고를 합니다. 그리고 주로 이십, 삼십 대 성인 남성들이 광고를 보고서 알면서도 그 어린 친구들의 성을 사는 행위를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아동 청소년은 미완성된 인격으로서 성적 가치관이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유혹에 빠질 수 있다고 보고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호해야 할 존재들이다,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따라서 청소년들은 처벌하지 않고 피해 청소년이라고 정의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입법의 취지 자체가 합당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사건에서 가해 남성들은 피해 청소년이 아무리 먼저 광고를 했더라도 스스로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그들을 지켜줬어야지 스무 살이라고 속였다든가 억울하다든가 이런 변소를 뻔뻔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사건이 진행되면서 이 돌아가는 구조가 참 기가 막힌 부분이 있어서 오늘 이런 상황에 대한 제 비판을 좀 널리 알리고 싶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이 아청 성매수죄의 가해자인 남성과 피해 청소년 사이에 이루어지는 합의를 과연 감형의 이유로 삼을 수 있느냐는 것인데요. 제가 예전에 있었던 사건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때도 저는 아청 성매수남의 변호를 맡고 있었습니다. 여중생 두 명이 가출을 해서 생활비를 마련한다고 이 성매수남에게 성을 팝니다. 아청 성매수는 초범이라도 거의 대부분 일단 검찰은 구공판을 해서 징역형 구형을 하는데요. 그때도 그랬어요. 공판에 갔는데 판사님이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자, 피해 청소년과 합의는 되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일단 피해자 국선 변호사에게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하고 그날은 속행하고 마쳤죠. 그리고 나서 제가 피해자 국선 변호사님께 연락을 드렸더니 이 피해 청소년의 부모가 합의를 하려면 굉장히 큰 금액을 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정확한 금액을 밝히지는 못하지만 거액을 지급하고 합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 의뢰인인 성매수남은 징역 유월에 대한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고요. 근데 이 사건 있고 나서 이 년쯤 뒤에 그 피해 청소년이 성매수남에게 다시 연락을 해서 나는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부모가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조건 만남을 또 하고 싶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이 가해자가 이걸 딱 거절해야죠. 아니면 연락처를 바꾸든지 해야죠. 근데 해당 여학생이랑 계속 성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또 피해 청소년의 부모가 알게 되었죠. 물론 제 의뢰인이었던 이 남자, 이 남자가 제일 잘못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너무 말이 안 되지 않아요? 결국 청소년의 성을 보호하고자 아청법을 만들었고, 그렇기 때문에 피해 청소년의 부모에게 거액의 배상금 및 합의금을 주고 선처를 받았는데 피해 청소년에게 과연 이게 교육적으로 긍정적인 작용을 하였느냐? 결과적으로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 피해 청소년은 조건 만남을 할 당시에도 가출 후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했던 것이고, 그러다가 경찰한테 걸려서 가해자들 줄줄이 불면 부모가 억대의 합의금을 받고, 이게 과연 피해 청소년들의 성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법이 맞나 싶었죠. 그런데 사실 생각해보면 법은 잘못이 없어요. 심지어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는 아청 성매수죄의 양형 기준에서 합의나 손해배상에 진지한 노력 같은 내용을 전혀 포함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아청 성범죄와는 다르게 요 아청 성매수죄에서는 돈 때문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합의나 공탁 같은 것으로 형을 감경해주지 말라고 결정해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법원에서 아청법 그런 취지가 있는 걸 알겠지만 피해 청소년이 용서한다는데 감형해야지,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이러니까 가해자들이 무조건 다 피해자 변호사 통해서 또는 피해자 부모에게 연락을 해가지고 합의하자고 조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두 번째 사건에서 의뢰인을 다시 변호하면서 재판부에 이런 점 강하게 좀 어필을 했습니다. 일단 집유기간이 실효 없이 도과됐기 때문에 다시 집행유예를 선고할 수 있는 내용이기는 했지만 그건 재판부에서 좀 신중히 결정하셔라. 그렇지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합의나 형사 공탁이 양형의 기준으로 긍정이든 부정이든 고려되어서는 안 된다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양형위원회가 기준에서 합의나 손해배상에 진지한 노력, 형사 공탁 등을 제외한 이유라고요. 재판부에서 결국 제 의견 받아들여줬어요, 이 사건에서는. 그래서 양형의 기준으로 합의가 없다거나 합의를 위한 연락을 안 했다거나 공탁을 하지 않았다는 사정 등을 전혀 일절 반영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피해 청소년의 이런 적극적인 꼬드김이 있었던 부분 분명히 무시할 수 없는 점이다. 이 친구가 피해 청소년이기는 하지만 집행유예 판결 선고받고 재판까지 받은 가해자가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이 피해 청소년이랑 연애를 했든 성매매를 했든 다시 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자발적으로. 이건 감히 예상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 피해 청소년의 기여가 분명히 고려한 측면이 있다. 이 부분을 이제 반영을 해주셨죠. 제가 이 사건 계기로 절대로 아청 성매수 사건에서 합의의 시도나 합의해달라고 조른다거나 이런 연락을 부모에게 나는 절대로 안 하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도 같은 유형의 사건을 여러 차례 수행을 했죠. 그때 항상 이 사건 수행했던 경험을 재판부에 밝히고 합의나 공탁이 양형에 고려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수행했던 모든 재판부에서 제 주장 공감해 주셨고 양형에 일절 고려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최근 한 재판부에서 저로서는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판결을 내리셨는데 이 부분은 내용이 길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